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유월 한 달 동안 삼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트로트 가수 TOP ten 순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트로트 음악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많은 가수들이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 상위 열 명의 가수들이 어떻게 높은 수익을 달성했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다가오는 칠월 행사비는 얼마나 될지 예측해보겠습니다. 각 가수들의 활동 현황과 앞으로의 전망도 함께 알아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 위는 손빈아. 트로트계의 샛별 손빈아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는 최근 몇 년간 트로트의 세대 교체 흐름 속에서 돋보이는 존재감을 드러내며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음악성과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팬층까지 빠르게 흡수하고 있는 손빈아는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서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한 달 동안 손빈아가 벌어들인 수입은 약 삼십억 물결표 삼십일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주로 각종 공연 출연료, 씨에프 모델 계약, 그리고 음원 및 앨범 발매에서 발생한 수익이다. 특히 그녀는 전국을 돌며 다양한 음악 축제와 방송 무대에 오르며 대중과의 접점을 꾸준히 확대하고 있다. 광고계에서도 손빈아에 대한 러브콜이 끊이지 않고 있다. 세련되고 밝은 이미지, 그리고 깨끗한 사생활 관리 덕분에 식음료, 화장품, 생활용품 브랜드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를 모델로 기용하고 있다. 칠월에도 그녀의 일정은 빼곡히 차 있다. 업계 추산에 따르면 손빈아의 칠월 행사 출연료만 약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수준으로 그녀의 현재 인지도와 인기를 가늠할 수 있는 수치다. 지방 축제, 기업 행사, 방송 출연 등이 이어지며 핫한 스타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하지만 이 같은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손빈아는 끊임없는 자기 혁신을 꾀하고 있다. 앞으로의 과제로는 개인 브랜드를 더욱 공고히 다지고 예능, 연기, 엠씨 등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이 꼽힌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유튜브 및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해외 시장 개척에도 도전할 계획이다. 구 위는 진성. 수십 년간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며 트로트의 대부로 불리는 진성은 깊이 있는 음색과 탄탄한 내공으로 여전히 무대를 사로잡고 있다. 다수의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는 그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다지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한 달간 진성이 벌어들인 수입은 삼십억 원을 웃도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 수익은 주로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전통 트로트 공연 출연료와 방송 프로그램 출연 계약에서 발생했으며 그의 꾸준한 인기를 방증하고 있다. 특히 진성은 대형 행사, 특집 콘서트, 방송국 특집 프로그램 등에 단골 출연하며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 있다. 그의 무대는 단지 공연을 넘어선다. 진성 특유의 절제된 감정 표현과 중후한 목소리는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진정성 있는 음악을 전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대중들에게 믿고 듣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더욱 굳건히 해주고 있다. 진성의 칠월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 수준으로 추산된다. 높은 행사비에도 불구하고 그를 찾는 요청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그의 음악성과 함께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와 존재감 덕분이다. 그러나 트로트계의 중심에 오래 머무는 만큼 진성에게도 과제가 없지 않다. 무엇보다 건강관리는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으며 바쁜 일정 속에서 무리하지 않고 장기적인 활동을 위한 균형이 필요하다. 동시에 진성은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충성도 높은 팬층과 본인의 상징성과 감성을 적극 활용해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기회를 지니고 있다. 진성은 세월을 노래하는 가수이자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왔다. 앞으로도 그의 무대가 어떤 울림을 전할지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팔 위는 장민호. 부드러운 음색과 따뜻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장민호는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감성적인 발라드풍 트로트는 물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넓은 팬층을 확보하며 안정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장민호의 수입은 약 삼십억 원에서 삼십이억 원으로 추정된다. 이 중 상당 부분은 전국 각지를 순회하는 대형 투어 콘서트에서 발생했으며 동시에 씨에프 계약 및 협찬 활동도 수익의 중요한 축을 이뤘다. 그의 밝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다양한 브랜드가 광고 모델로 장민호를 선호하고 있다. 장민호는 음악 활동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 음악 방송, 시상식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약 중이다. 특히 최근에는 예능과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친근한 매력을 발산하며 형 같은 가수, 친구 같은 스타라는 호칭으로 불릴 만큼 대중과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고 있다. 음악적으로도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는다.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살리는 곡부터 현대적인 편곡의 신곡까지 다채로운 음원을 발매하며 폭넓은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 중이다.
이러한 노력은 기존 팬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추산된다. 이러한 수치는 그의 인기와 브랜드 가치가 여전히 높다는 점을 입증하며 지역 축제, 기업 이벤트, 방송 특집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장민호에게 주어진 과제는 현재의 인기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동시에 급변하는 음악 시장에서 끊임없는 자기 혁신을 지속하는 것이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온 오프라인 활동 확대는 중요한 전략으로 꼽힌다. 팬미팅, 라이브 방송, 개인 콘텐츠 채널 운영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접점을 넓혀가는 중이다. 칠 위는 김용빈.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김용빈은 트로트계에서 진정성 있는 무대로 잘 알려진 아티스트다. 과장되지 않은 표현, 담백한 무대 매너, 그리고 친근한 인상 덕분에 세대 불문하고 다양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김용빈의 수입은 약 삼십억 물결표 삼십일억 원으로 추정된다. 이 수익은 지방 공연과 소규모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 출연, 씨에프 계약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지역 행사 및 특집 방송에서 활발한 출연을 이어가며 대중성과 인지도를 동시에 확보하고 있다. 김용빈의 활동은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지만 내실 있는 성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트로트계의 흐름 속에서도 자신의 색깔을 지키며 진심을 담은 음악을 선보이는 그는 꾸준히 성장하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동료 가수들과 팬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다. 칠월 기준 김용빈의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다. 행사 기획사들 사이에서는 부담 없이 부르지만 무대는 늘 기대 이상이라는 평이 많을 정도로 안정된 무대력과 신뢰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하지만 트로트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에게도 새로운 과제가 주어지고 있다. 특히 온라인 플랫폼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늘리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다. 현재 그는 공식 채널과 팬 커뮤니티를 통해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나 더 활발한 온라인 콘텐츠 제작과 실시간 소통이 기대된다. 음악적으로도 보다 다양한 시도와 장르 확장은 김용빈의 커리어를 한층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젊은 팬층을 확보하면서도 기존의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을 유지하는 균형감이 그의 향후 성공의 열쇠가 될 것이다.
육 위는 이찬원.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이후 이찬원은 특유의 청량한 고음과 친근한 이미지로 트로트계의 차세대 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무대 매너와 탄탄한 실력을 겸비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심을 보여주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찬원의 추정 수입은 약 삼십억 물결표 삼십이억 원에 달한다. 이 수익은 전국 공연 투어, 각종 방송 출연, 광고 모델 계약은 물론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발생한 수익까지 포함된다. 특히 유튜브에서는 커버곡, 일상 브이로그, 팬 소통 영상 등을 꾸준히 업로드하며 엠지세대와도 활발히 소통 중이다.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음악 콘텐츠와 방송 활동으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이고 있다. 직접 프로듀싱한 뮤직비디오, 감성적인 신곡 발매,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까지 다채로운 매력으로 팬층을 더욱 넓히고 있다. 특히 소극장부터 대형 콘서트까지 폭넓은 무대 경험을 쌓으며 무대 위 존재감을 점점 더 강화하는 중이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 사이로 추정된다. 그의 밝은 에너지와 대중 친화적인 이미지 덕분에 다양한 기업 행사와 축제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이며 광고계에서도 호감형 스타로 각광받고 있다. 다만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음악적 방향성과 이미지 관리의 정교함이 요구된다. 이찬원은 지금까지의 성공을 기반으로 한층 더 성숙하고 차별화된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중이다. 장르의 폭을 넓히고 기존 트로트 외에도 발라드, 퓨전 음악 등 새로운 시도 역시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오 위는 송가인. 미스트롯 시즌 일 위 초대 우승자이자 트로트 부흥의 중심에 선 송가인은 한국 전통 음악의 뿌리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풀어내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깊고 단단한 가창력, 단아하면서도 개성 있는 무대 스타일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송가인의 수입은 약 삼십억 물결표 삼십삼억 원으로 추산된다. 전국 투어 콘서트를 비롯한 대형 공연, 굵직한 광고 계약, 그리고 정규 앨범 및 음원 발매 수익이 주요 수입원이다. 그녀는 여전히 전국 각지를 돌며 매진 행진을 이어가는 등 공연계에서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다. 송가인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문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품격 있는 스타라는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전통 문화 행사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거나 한국 민요와 트로트를 접목한 무대를 통해 국내외에 한국의 멋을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다.
또한 꾸준히 봉사활동과 기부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칠월 기준 송가인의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일천만 원으로 추정된다. 높은 행사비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찾는 요청이 이어지는 것은 탄탄한 음악성과 아티스트로서의 신뢰감 덕분이다. 특히 공공기관, 문화재단, 전통축제 등에서 그녀의 출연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하다. 앞으로 송가인에게 주어진 과제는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이다. 지금까지 쌓아온 전통적 색채는 유지하되 대중성과 글로벌 트렌드를 반영한 새로운 시도는 그녀의 음악적 지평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발라드, 국악 퓨전, 세계 음악 등과의 협업 가능성은 팬들뿐 아니라 음악계에서도 주목하고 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 강화 역시 핵심 과제다. 송가인은 최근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젊은 팬층과의 접점을 늘려가고 있다. 온라인 팬미팅, 메타버스 콘서트 등 디지털 플랫폼 기반 활동도 점차 확대되는 추세다. 사 위는 홍진영. 밝고 경쾌한 무대 매너와 중독성 강한 음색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홍진영은 트로트의 여동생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대표적인 여성 트로트 스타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에 머무르지 않고 젊고 세련된 감성으로 장르의 경계를 허문 그녀는 엠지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높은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한 달간 홍진영의 추정 수입은 약 삼십일억 물결표 삼십사억 원에 달한다. 주요 수입원은 뷰티, 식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 활동과 더불어 각종 행사 출연, 신곡 발표 및 음원 수익이다. 특히 다수의 씨에프에서 발랄한 이미지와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음악 활동 외에도 방송인으로서의 활약이 돋보인다. 엠씨와 패널, 게스트 등 다양한 포지션으로 예능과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유쾌한 입담과 센스로 시청자들에게 친숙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올라운더 엔터테이너로서의 가치를 높이고 있다. 공연 활동 면에서도 그녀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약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높은 브랜드 가치와 대중적 호감도를 반영하는 수치다. 기업 행사, 지역 축제, 전통 문화 이벤트 등 다양한 무대에 활발히 참여하며 행사 퀸으로 불리기도 한다.
그러나 활발한 활동만큼이나 그녀에게 주어진 과제도 적지 않다. 가수와 방송인의 역할을 병행하는 만큼 체력과 이미지 관리가 핵심이며 끊임없는 자기 발전이 요구된다. 특히 신인 아티스트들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트로트 시장에서 지속적인 존재감을 유지하려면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독창적인 콘텐츠 전략이 필수적이다. 삼 위는 나훈아. 트로트라는 장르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인물. 나훈아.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대중과 호흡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한 축을 지탱해온 그는 여전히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나훈아의 추정 수입은 삼십억 원 이상으로 알려졌다. 이 수익은 그의 상징성과 음악적 무게감을 반영하듯 특별 콘서트 형식의 공연, 방송 출연, 그리고 다양한 특집 프로젝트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된다. 비정기적인 활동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여전히 매진을 기록하며 살아있는 전설이라는 명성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팬층은 주로 중장년층이지만 젊은 세대에게도 한국 가요의 역사와 품격을 대변하는 인물로 인식되며 폭넓은 존경을 받고 있다. 이러한 영향력은 그의 행사 출연료에도 고스란히 반영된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 나훈아의 단독 행사 출연료는 삼억 원 이상으로 추산되며 이는 국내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이다. 하지만 나훈아에게도 도전은 존재한다. 고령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무대를 위해 건강과 컨디션을 철저히 관리해야 하는 상황이며 동시에 변화하는 음악 트렌드와 디지털 환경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어떻게 재조명할지에 대한 전략도 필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음악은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고 있으며 진정성이라는 키워드로 대중과 이어지고 있다. 라이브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철학적인 가사는 다른 어느 시대의 가수도 쉽게 모방할 수 없는 나훈아만의 고유한 유산이다. 한편 트로트 시장 전체를 조망할 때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은 젊은 트로트 스타들의 등장을 이끌며 세대 교체를 가속화하고 있다. 동시에 유튜브, 틱톡, 팬 플랫폼 등 온라인 매체의 활성화는 트로트 가수들에게 새로운 무대와 팬층 확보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 위는 영탁. 탄탄한 음악성과 꾸준한 팬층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한 영탁은 미스터트롯 이후 대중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인정받으며 전방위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유쾌한 매력과 소통 중심의 행보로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과 긴밀한 유대를 형성해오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영탁의 추정 수입은 약 삼십이억 물결표 삼십오억 원에 달하며 이는 광고 계약, 예능 프로그램 출연, 지역 축제 및 콘서트 활동에서 발생한 수익으로 구성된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및 지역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친근한 스타 이미지가 더욱 공고해졌고 다양한 공익 캠페인에도 참여하면서 대중의 신뢰를 얻고 있다. 영탁은 최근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일상 브이로그, 음악 콘텐츠, 팬 큐 앤 에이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젊은 층과의 접점을 자연스럽게 넓혀가고 있다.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활동은 그에게 또 다른 성장 동력을 제공하고 있다. 무대 활동도 활발하다. 칠월 기준 영탁의 행사 출연료는 약 이억 물결표 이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현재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 중 최상위권 수준이다. 다양한 지역 행사, 브랜드 론칭쇼, 대형 콘서트 등에 잇따라 초청되며 흥과 품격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 높은 수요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트로트 시장이 점점 젊어지고 다변화되는 가운데 영탁에게도 새로운 과제가 주어진다. 이미 형성된 팬층 외에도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을 통해 팬 베이스를 확장하고 음악 스타일과 무대 이미지를 유연하게 변화시키는 전략이 필요하다. 특히 최근 떠오르는 신인 아티스트들과의 경쟁 속에서 차별화된 콘텐츠와 브랜드 스토리텔링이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영탁은 그동안 친근함과 재능을 동시에 갖춘 가수로 사랑받아왔다. 이제는 이를 넘어 장기적으로 대중음악계 전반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로 도약할 시점이다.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영탁의 행보에 팬들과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일 위는 임영웅. 대한민국 대중가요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 임영웅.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오에스티, 광고, 예능 등 전방위에서 맹활약을 펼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깊이 있는 감성 보컬, 세련된 이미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그가 정상의 자리를 오랫동안 지키는 핵심 비결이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임영웅의 추정 수입은 약 삼십오억 물결표 사십억 원에 이르며 이는 전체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이다. 수익은 대형 투어 콘서트, 브랜드 광고 계약, 방송 출연료, 음원 및 저작권 수익 등에서 고르게 발생한다. 특히 여러 대기업 브랜드와의 장기 모델 계약을 유지하며 광고계의 프리미엄 얼굴로도 각광받고 있다. 임영웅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전국 단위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다.
수만석 규모의 공연장에서 매회 매진을 기록하며 티켓팅 전쟁이라는 신조어를 만들 정도로 그의 무대는 큰 기대와 열기를 동반한다. 무대 기획부터 의상, 영상미까지 직접 관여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선사하고 있다. 칠월 기준 임영웅의 행사 출연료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업계 최고 수준이다. 대형 기업 행사, 국가기관 주관 행사, 전통 문화축제 등에서 그를 섭외하려는 경쟁이 치열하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확립한 셈이다. 하지만 최정상의 자리에는 그만큼의 도전도 따른다. 대중의 기대치를 계속 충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고민해야 하며 일정이 과중한 만큼 체력과 정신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도 큰 과제다. 임영웅은 최근 인터뷰에서 팬들을 위한 음악을 오래도록 하고 싶다며 건강한 활동을 위해 꾸준히 운동하고 명상 등을 병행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이미지의 고정화를 피하기 위해 장르적 다양성과 콘텐츠 확장도 중요하다. 그는 트로트 외에도 발라드, 포크, 락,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고 있으며 유튜브, 팬 플랫폼 등을 통해 다양한 연령대와의 접점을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전략은 그의 팬층을 더욱 다채롭고 견고하게 만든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를 대표하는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곧 신뢰와 감동의 상징이 되었듯 앞으로의 음악과 행보는 또 어떤 여운을 남길지 기대가 크다.